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금은 다육이에 놀러 나왔답니다. 오늘은 사장님께서 새로운 아이들을 또 많이 데리고 오셨다고 해서 제가 창아이랑 국민이랑 단품을 한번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보기 전에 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는 샤넬이라는 아이예요. 샤넬. 이 아이는 한 몸이 3만원이에요. 3만원. 그리고 옆에 너무 멋진 아이가 하나 있거든요. 요거 미국 마리아인데 요렇게 잘생겼어요. 제가 미국 마리아를 키우고 있는데 진짜 붉게 물이 들었어요. 작지만 너무 멋진 아이거든요. 제가 키우는 아이는. 근데 이 아이 지금 보시기만 해도 아마 힐링 되실 것 같아요. 요렇게 예쁘답니다. 요거 한 몸이 4만원이고요. 그리고 아메스트론, 얘는 35,000원이에요. 아메스트론도 되게 예쁘죠? 요런 아이가 또 이렇게 35,000원씩 하고요. 뒤에 요 라탐이라는 아이인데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요 아이가 한 몸이 55,000원이래요. 근데 진짜 탐스러워요. 제가 조그만 아이 키우고 있는데 언제 이렇게 클 때까지 키울까 싶네요. 진짜 잘생겼어요. 색감은 이렇게 옥색으로 또 핑크빛에 물이 들었는데 아주 환상적인 것 같아요. 큰 거 대품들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 데려다가 키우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라타마이 한 몸이 55,000원씩 하고요. 여기 또 뒤에 제가 사장님께서 많이 같은 아이들끼리 모아 놓으셨는데 찍는 게 조금 한쪽으로 몰려 있어서 저 샘플로 이렇게 하나씩 데리고 나와서 한번 담아 본답니다. 이 아이 핑크 마리아예요. 핑크 마리아, 얘는 아마 피멍이 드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멍들음이 이렇게 좀 있죠? 이렇게 한 대 두들겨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아이가 하나가 있는데 이 아이는 한 몸값이 7만원 합니다. 저기 적혀 있죠? 보이시죠? 이 아이는 핑크 마리아라고 하는데요. 물들음이 또 일반적으로 조금 다른 아이 같아요. 아주 멋진 아이가 있고요. 여기 이 아이는 TM이에요. TM. 예쁘죠? TM은 가격이 조금 높은 거 다 아실 거예요. 저는 굉장히 작은 아이 키우고 있는데 요거는 가격이 25,000원입니다. 요거 저는 진짜 500원 동전만 한 거 그때 10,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커요. 이렇게 크답니다. 요거 25,000원씩 하네요. 요거 한 몸 가격이. 그리고 이 아이는 뭘까요? 얘는 파이어필라예요. 파이어필라 예쁘죠? 이 아이 가격이 55,000원씩이에요. 얘도 55,000원씩. 사장님이 요번에는 조금 큰 아이들을 또 이렇게 데리고 오셨어요. 작은 아이들보다는 몸이 조금 커서 큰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금 또 이제 작은 아이 곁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 아이 불새라는 아이인데요. 불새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초록초록이지만 연초록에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물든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 가격이 얼마인가? 가격이 없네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12,000원이래요. 여기 댄싱버드도 요거 불새 12,000원씩입니다. 이런 거 작은 거 한 몸씩 데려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댄싱버드라는 아이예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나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군생으로 이렇게 얼굴이 두 개짜리인데요. 18,000원씩이에요. 18,000원씩. 이런 아이들, 물들은 아이들 있고요. 얘는 버클리 금이에요. 백금. 제가 요거 여기서 데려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이거 30,000원이에요. 근데 지난번 봤을 때보다 이 아이가 너무 예뻐진 거예요. 예쁘죠? 요 버클리 백금 저도 금은다육이에서 한번 데려다가 키우고 있는데요. 너무 멋있어요. 아마 이렇게 금 들어가 있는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려다가 키워보시면 나을 것 같아요. 수형도 얘는 멋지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목대도 짱짱하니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30,000원. 멋있죠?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들 있고요. 그리고 뒤에 또 작은 아이가 바닐라 비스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아주 짱짱하니 귀엽게 생겼어요. 아가야까지 또 이렇게 쏙 달고 나오는데 이 아이는 4,000원이에요. 근데 아주 다져져 가지고 다부지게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들 있고요. 여기에 또 미니마, 아니 마디바, 미니마가 아니라 제가 말이 잘못 나왔네요. 마디바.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요즘 마디바 난리 났죠. 다들 마디바를 너무 좋아들 하셔가지고 귀하게 이 아이들을 찾지를 못해서 그러시더라고요. 요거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또 작은 것 같지만 작지 않고요. 10,000원 합니다. 한 몸이.
그리고 요 뒤에 요 스텔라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스텔라. 얘는 몸값이 거한 거 아시죠? 스텔라. 요 아이 이뻐요. 아주 예쁘게 생겼는데요. 라인도 예쁘고 생긴 모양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끝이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요런 아이들이 한 몸이 4만원 합니다. 크지는 않지만 얘가 큰 아이가 엄마가 몇십만 원 하잖아요. 조금 크다 싶으면 십몇만 원씩 20만 원씩 하거든요. 요런 아이 또 데려다가 또 크게 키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있고요. 얘는 불카누스라는 아이예요. 불카누스. 멋있죠? 색감 자체가 온통 빨갛게 물들은 아이거든요. 불카누스, 요 아이도 55,000원 합니다. 이름이 불카누스예요. 가격 보이시죠? 55,000원. 이런 아이가 또 있고요. 옆에 요 아이는 아델이라는 아이예요. 아델. 요 창아인데요. 30,000원이래요. 30,000원. 창들은 보면 어떻게 보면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이름들은 어쩜 이렇게 다 다른 이름인가 몰라요. 근데 어떻게 자세히 보면 그 생김이 조금씩은 또 다르기는 하더라고요. 이 아이 아델아이 30,000원 하고요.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샬롯이라는 아이인데요. 샬롯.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금방 그 불카누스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또 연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 들어가 있고 그 물듦이 약간 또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 샬롯 55,000원 합니다. 이렇게 잘생긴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 또 여기 꽃대가 올라오는 건지 속에서 아가야가 올라오는지 속에서 또 올라오고 있네요. 이런 아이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에 아까 오렌지 마리아, 오렌지 마리아. 이 아이는 색감이 물들음이 노란색으로 물이 들어요. 그쵸? 다르죠? 색감이 물들은 게. 그리고 아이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게 잎장을 하나씩을 보면 짱짱해 보여요. 느낌이 이렇게 물들음이 좀 다른 아이들랑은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노랗게 물들음이 보이시죠? 이 아이 오렌지 마리아는 30,000원 합니다. 30,000원. 요거 조금 더 옆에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검정 포트에 키가 큰 검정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옆에 오렌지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는 까만 포트에 좀 더 큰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는 아이는 6만원 합니다. 6만원. 이렇게 예쁜 아이 있고요. 여기에 또 얘는 또 어머나 예쁘게 아가야를 두 몸을 또 달고 있어요. 엄마 밑에서 또 힘겹게 살겠다고 아가야 둘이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 준비되어 있답니다. 제가 또 다른 아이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아이는 로제라는 아이예요. 로제는 한 포트가 65,000원씩 하는데요. 꽃 모양이 아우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우 여성여성스러운 듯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쁜 아이고요. 얘는 65,000원 하네요. 화분을 조금 옮겨주면 더 아이가 조금 클 것 같고요. 크는 게 싫으시면 작은 화분에다가 그대로 놓으면은 이 아이가 다져져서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세요. 꽃 모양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옆에 스프레드 마리아라는 아이인데요. 얘는 70,000원이에요. 얘 원래 몸값이 비싼 거는 아시죠? 스프레드 마리아. 이렇게 잘생겼답니다. 이런 아이들 한 몸 있고요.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피델리오예요. 피델리오가 아이들마다 저 피델리오 키우고 있는데 피델리오가 물들음이 또 다르고 생긴 모양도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이 아이는 35,000원 합니다. 피델리오. 이렇게 생겼어요. 피델리오. 그 다음에 여기에 먼디라는 아이가 있어요. 먼디. 이 아이는 50,000원 합니다. 먼디. 굉장히 큰 아이고요. 오랫동안 다져져 가지고 아주 몸이 짱짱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가야까지 또 이렇게 달고 나오고요. 여기 아가야가 이렇게 달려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은 묵둥이들이라서요. 데려다가 예쁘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창들, 큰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또 이렇게 데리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에 레드 마리아, 얘는 120,000원 하네요. 레드 마리아 아주 멋있어요. 색감 자체도 이렇게 팥죽색 모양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네요. 요런 레드 마리아 120,000원 합니다. 이런 아이들 하나 있고요. 그리고 미니 고사홍, 얘는 철화예요. 미니 고사홍 철화. 얘는 12,000원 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따글따글하니 예쁘게 생겼죠? 요 미니 고사홍 철화, 요 아이 12,000원 하고요. 그리고 그린스라는 아이인데요. 얘가 그린스 생긴 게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요거는 가격이 얼만지 안 나와 있네요. 가격을 사장님이 요걸 안 적어 주셨는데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생긴 모양이 예쁘죠. 얘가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라인이 물들어가는 그런 아이 같아요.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요거는 제가 자막으로 가격을 넣어 드리겠습니다. 가격 알아가지고. 그리고 이 아이는 일렉트라 에보니예요. 얘는 25,000원 하네요. 일렉트라 에보니. 이렇게 물들음이 이렇게 빨갛고 예쁜 아이랍니다. 요런 아이들 한 몸이 25,000원 하고요. 그리고 옆에 얘는 허니핑크예요. 허니핑크 얘는 한 몸이 22,000원 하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허니핑크. 작은 아이 아니고요. 조금 중품 이상 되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한 몸 있고요. 또 여기에 에물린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에블린 이런 아이가 35,000원씩 하는데요. 얘는 창인 것 같은데 색감이 다른 아이랑은 조금 이렇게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창하고는 이렇게 색감 자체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에블린이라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35,000원 합니다. 그리고 얘는 누다금이에요. 누다금. 아주 따글따글하니 예쁘게 이렇게 새 잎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아가야도 저렇게 달고 있고요. 이 아이는 20,000원씩 하네요. 누다금. 금기가 아주 잔뜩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 한 몸은 20,000원 합니다. 누다금. 그리고 몰개인인데요. 몰개인 이 아이는 40,000원 합니다. 40,000원. 아주 얼굴이 3개씩이나 되는데요. 얼마나 짱짱하게 다져졌는지 너무 예뻐요. 이 아이 몰개인 데려가시는 분은 득템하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너무 예뻐요. 예쁜데다가 아주 다져져 가지고 괜찮습니다. 요거 몰개인 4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챌린지 스토리라고 얘는 25,000원이에요. 25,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퍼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고슴도치 등허리 같죠? 뾰족뾰족하니 이 아이 챌린저 스토리 25,000원씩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여기 백봉이에요. 백봉. 이 아이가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굉장히 멋지게 생겼는데요. 얘는 30,000원이래요. 아이 얼굴이 지금 5개예요. 5개나 됩니다. 얘는 30,000원 하고요. 이렇게 오래돼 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짱짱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한 몸으로 돼 있고요. 얘는 30,000원 하고요. 여기에 작은 아이가 있는데 요 백봉은 15,000원이에요. 15,000원. 얘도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 이 아이는 요 아이에 비해서 약간은 어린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15,000원 하고요. 뒤에 이제 블루 엘프가 하나가 있어요. 블루 엘프. 이 아이도 군생이거든요. 이렇게 중품 이상 넘는 아이인데요. 얘 16,000원이에요. 이렇습니다. 이제 데려다가 따글거리게 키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한 몸씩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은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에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택배 요청하시면 되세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합니다. 감사합니다.